이젠 미드저니 가입자라면 누구나 에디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이 에디트 기능을 사용하려면은 1년 정액제를 가입을 했어야 되는데요. 이제는 한 달만 가입을 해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단순히 이미지 생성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배경을 제거하고 합성까지도 해줍니다. 이번 영상에서 미드저니 에디트 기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어떤 스타일로 선택을 해서 출력을 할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사 이미지하고 요 chibi 캐릭터 스타일을 사용해 가지고 좀 대비감 있게 해서 한번 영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미드저니로 넘어와서 Create 버튼을 눌러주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드래프트 모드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거 두 개를 선택을 해줍니다. 하나는 실사 이미지를 만들도록 할게요. 실사 이미지 도시 배경 16대 9라고 해서 이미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안 되는 경우에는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다시 되고요. 요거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드래프트 모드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원하는 이미지가 출력이 되면은 그거를 하나 다운 받아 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이미지를 하나 다운 받아 볼게요. 다운로드 받아주고, 그리고 이제 chibi 스타일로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hibi 환타지 사탕 초콜릿 마을 배경 웃고 있는 여자 캐릭터라고 해서 한번 드래프트 모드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chibi 스타일로 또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그럼 저는 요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해서 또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디터에 들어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하나의 방법은 여기 이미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에디터를 눌러서 들어가면 되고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에디터가 없다라고 나오면요, 여기 보면 모어 옵션이라고 있죠? 요거 누르면은 요거를 선택해서 뺐다가 넣었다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어 액션이라고 있는데 요거 누르면은 요 에디터가 사라졌다가 다시 누르면 에디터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에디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러면 여기에 chibi 스타일이라고 하면서 사용했던 프롬프트도 다 작성이 되죠. 다시 만약에 이 상태로 들어가지 않고 Create 버튼인 상태에서 들어갈 거면은 여기 왼쪽에 보면은 에디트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서 들어가서 여기 이미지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요 이미지를 이렇게 첨부를 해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미드저니 자체로 이미지를 만들으셨으면은 바로 이미지를 눌러서 에디터를 들어가면 되고요. 만약에 외부에서 다른 이미지를 첨부해서 들어갈 것 같으면은 이렇게 에디터로 직접 들어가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가장 먼저 알아볼 것은 이제 여기 종횡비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약간 흐린 색으로 이렇게 바들이 있죠? 요걸 당기면은 이렇게 늘어나죠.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렇게 늘어난 상태로 여기다가 뭐 프롬프트, 간단하게 프롬프트 뭐 필링, 채우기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Submit Edit를 누르면은 여기 부분을 이제 채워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원본 이미지는 요랬던 게 요렇게 배경들이 채워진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선택을 해서 이제 또 사용을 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종횡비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더 늘릴 수도 있어요. 2대3, 뭐 9대 16, 9대 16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비어있던 배경이 이런 식으로 또 채워지게 되죠. 넓은 화각의 카메라로 촬영한 것처럼 이렇게 변경이 되죠. 이 상태에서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또 16대 9로 비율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번 채우기를 누르면은 옆에가 채워지겠죠. 그러면은 또 이렇게 있던 이미지가 이렇게 마을 배경이 굉장히 광활한 모습으로 이렇게 채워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웃 포커싱도 돼가지고 채워지기도 하고요. 깔끔하면서 또 시원시원한 느낌으로 또 출력이 되죠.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요 이미지를 이제 뭐 사용할 거면은 여기 다운로드 이미지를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아도 되고요. 그리고 원본 이미지를 다시 수정하고 싶으면은 여기 이미지 있죠? 요거 눌러서 다시 원본 수정하시면 되고요. 요거 다시 이렇게 맞춰서 중간에 이제 배경을 늘리고 싶지 않으면은 다시 이렇게 맞춰서 수정을 하기 시작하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미지를 만약에 수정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 페인트 버튼을 눌러서 여기 Erase라고 되어 있죠? 이걸로 뭐 이런 것들을 수정해서 넣어서 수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클리어라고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잘 안 지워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본 이미지고요. 요게 이제 변경된 이미지인데요. 확실히 지워지기보다는 다른 것으로 이미지들이 이제 변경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인공지능의 미드저니 인공지능의 한계가 이렇게 클리어라고 해도 정확하게 지워주는 거를 100% 반영은 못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포토샵이라든지 그림판 같은 걸로 수정을 하는 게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아주 디테일한 수정 같은 경우에는. 자, 이어서 제가 이렇게 날아가는 새라고 해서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추가를 했는데요. 새도 출력이 안 되고 있고 add a flying bird라고 해서 또 추가를 했는데 요것도 제대로 출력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을 칠해서 dog라고 했는데 강아지도 또 출력이 안 되네요. 배경만 변경이 되고요. 그래서 요럴 경우에 이제 원하는 객체를 추가하는 거는 이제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 Smart Select라고 있죠? 요거를 선택을 하고요. 요 원하는 객체를 선택을 해줄게요. 요 캐릭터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잘 인식을 못하니까 여러 군데를 계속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캐릭터가 선택이 되죠. 저 다섯 군데를 선택을 하니까 이제 이 캐릭터가 선택이 됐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배경을 또 지울 수가 있습니다. Erase Background를 누르면은 배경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무브라고 되어 있죠? 이거 눌러서 이렇게 캐릭터를 좌우, 위아래 뭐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다시 컨트롤 G로 되돌리기를 하면은 배경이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Erase Selection을 누르면은 이렇게 캐릭터가 있던 부분이 날아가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채우기라고 명령을 내려서 여기 빈 공간을 좀 채워볼게요. 자, 그러면은 캐릭터가 있던 자리에 캐릭터가 사라지고 뒤에 배경이 완벽하게 채워진 걸 보실 수가 있죠. 요런 작업도 이제 가능해진 게 미드저니 에디터 기능 중에 하나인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 캐릭터를 다시 한번 넣는데 요번에는 캐릭터의 위치를 이제 자유롭게 바꿀 수 있게 어떻게 넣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앞서서 이렇게 캐릭터 만들어 놨던 거를 다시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에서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하나 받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다운로드 파일 하나 들어왔죠? 그럼 이 상태에서 캐릭터를 없앴던 이 이미지를 넣고요. 여기다가 여기 레이어라고 되어 있죠? 여기다가 add라고 되어 있는 걸 눌러서 파일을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 업로드 버튼 누른 다음에 여기 캐릭터 있는 걸 눌러줍니다. 그러면 레이어가 두 개가 생기죠? 하나는 캐릭터가 있는 배경이고 하나는 캐릭터가 없는 배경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안 보이니까 이렇게 레이어를 위로 올리면은 첫 번째 레이어랑 두 번째 레이어가 위치가 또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캐릭터를 또 따야 되잖아요. 아까처럼 여기 include라고 해가지고 캐릭터를 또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 캐릭터를 좀 이렇게 다다다다 선택을 해주면은 캐릭터가 이렇게 다 선택이 되죠. 이 상태에서 Erase Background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배경이 다 지워졌죠. 다시 무브를 누른 상태로 이 캐릭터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캐릭터의 위치를 변환을 시켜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뭔가 하늘을 나는 느낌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또 땅을 걷는 느낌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왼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도 보낼 수도 있고, 이렇게 구석 아래에서 이렇게 까꿍하면서 보는 걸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놔둔 상태에서 Submit Edit를 누르게 되면은 요 이미지가 두 장이 이제 합성이 된 게 여기에 새롭게 생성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지금 또 네 가지가 이렇게 생성이 되었죠. 요거는 이제 합성 기능이기 때문에 뭐 배경이나 이런 게 변한 게 없이 캐릭터의 위치만 이렇게 돼서 한 장의 이미지로 이렇게 합쳐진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게 되면은 요 이미지 자체를 이제 한 장으로 받게 된 거고요. 다시 캐릭터랑 분리된 것을 보시려면은 여기 원본 이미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분리된 캐릭터를 또 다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위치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또 강아지도 이런 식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Create 버튼으로 다시 넘어가서요. chibi 하얀 배경 앉아서 위를 보고 있는 강아지라고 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런 이미지가 생성이 됐죠? 근데 지금 여기 아래에 이런 스타일하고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요럴 경우에는 요거 이미지 파일을 누른 다음에 요거 드래프트 모드는 꺼주셔야 돼요. 요거 사용할 때는 요거 이미지 사진을 누르고 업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요 Choose a file을 눌러서 아까 다운로드 받았던 것 중에서 요 이미지 파일을 넣어주시고요. 요거 선택한 거를 여기 스타일 레퍼런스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요 프롬프트 있죠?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엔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강아지가 요런 이미지였다가 이 이미지를 참조해서 최대한 비슷한 이미지로 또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요것도 클릭을 해서 다운로드를 일단 받아주고요. 그리고 다시 또 edit mode로 들어가서 여기다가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강아지 모드를 또 업로드를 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Smart Select을 눌러서 선택을 해줄게요. 강아지를 배경을 따기 위해서 다양하게 이렇게 자, 이렇게 배경이 다 강아지 모습이 다 따졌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백그라운드를 날려주고요. 무브 모드를 다시 눌러서 강아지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강아지가 이렇게 주인을 바라보고 있는 듯한, 아니면 어린아이를 바라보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또 출력이 되었죠. 이 상태가 이제 마음에 들면은 다시 Submit Edit을 누르면은 이미지가 또 생성이 합쳐져서 생성이 됩니다. 강아지하고 여자아이가 합성이 되어서 이제 만들어졌고요. 다시 Add File을 하나 해서 요 아까 실사 이미지를 만들어 놨던 게 있죠? 요걸 놓고 요 다시 레이어를 밑으로 내려주면은 뒤에 배경으로 넘어가고요. 다시 Smart Select을 해서 강아지 선택해주고 여기 여자 주인공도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선택이 됐죠. 이렇게까지 다 선택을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배경 지우기를 하면은 실사 이미지 배경에 이 두 캐릭터를 또 이렇게 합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크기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또 크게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 상태에서 이제 Submit을 누르면은 또 이미지가 이렇게 합쳐진 게 생기겠죠. 여기 뭐 프롬프트는 뭐 어떤 단어를 쓰던 이렇게 합성시킬 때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은 여기 View All이라고 있죠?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이렇게 오늘 만든 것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새로운 거 만들려면은 여기에 New를 눌러서 또 새로운 작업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작업을 하려면은 요거 눌러서 이렇게 다시 작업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새로운 거 만들려면은 여기 위에서 또 New를 눌러서 새로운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다시 요 캐릭터 있는 거 하나 선택을 해주고요. 강아지 없는 걸로 한번 선택을 할게요. 요걸로 선택을 할 거고요. 여기 위에 Retexture라고 있죠? 여기로 넘어가 주고요. 여기에 Suggest Prompt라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면은 요 이미지에 맞는 프롬프트를 여기다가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를 분석해서 여기에 이제 출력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이 상태로 요 6.1을 안 쓸 거니까 지워주고 이 상태로 엔터를 누르면은 조금 이제 스타일이나 이런 게 바뀐 게 여기 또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원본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새로운 스타일로 이제 또 변경이 되죠. 근데 요거는 이제 chibi 스타일로 다 비슷하게 이제 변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여기 프롬프트 있죠? 이 프롬프트를 복사를 해주세요. 컨트롤 C로 복사를 해주고요. 챗GPT로 넘어가서 여기다가 프롬프트를 붙여 넣어 줍니다. 그리고 대시 대시 누르고 여기는 chibi라고 안 되어 있고 카툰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카툰 스타일을 실사 이미지 스타일로 변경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여기 realistic이라고 하면서 변경이 되죠. 그리고 요거 프롬프트가 뭐라고 써져 있는지 이제 뭐 잘 모르겠으면은 여기 아래 보면 이제 설명도 나오고요. 한글로 해석을 해달라고 하면은 해석으로 된 것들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해줍니다. 생생하고 사실적인 캐릭터로 표현된 귀엽고 큰 눈과 뭐 이러면서 설명을 해주죠. 그러면 어쨌든 여기서 지금 출력된 거를 이렇게 다시 drag and drop으로 복사를 해주시고요. 여기 이미지 retexture로 가서 요거를 컨트롤 V로 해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번 엔터를 눌러 볼게요.
변경된 것들이 뭔가 실사 이미지보다는 3D 캐릭터 느낌으로 출력이 되었네요. 그래서 요번에는 실사 이미지가 아니라 라인 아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시 챗GPT로 가서 붙여넣기 해주고, 그러니까 미드저니가 이제 100% 모든 거를 완벽하게 척척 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시행착오들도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컨트롤 C로 복사해서 다시 한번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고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e art illustration이라고 변경이 되었죠. 그러자 요 캐릭터가 약간 이렇게 2D 스타일의 일러스트 느낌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고요. 조금 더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 black and white line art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그죠? 이렇게 컬러가 이렇게 black and white line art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방법을 통해서 이 여성의 이미지를 다양한 스타일로 변화를 줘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렇게 인물 실사 이미지가 이렇게 원본인 상태에서 수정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라인 아트 느낌의 이미지를 넣어서 수정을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게 다양한 스타일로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옷을 한번 스타일을 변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챗GPT한테 넣어서 한번 빨간 드레스를 입고 입다라고 변경을 해보도록 하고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아까 강아지를 출력을 해줄 때는 잘 못했던 게 이렇게 옷 같은 거를 드레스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니까 그런 것들은 또 출력을 해주는데요. 아주 마음에 들게끔 출력되는 거는 한 2개 정도가 나오네요. 이런 것들은 좀 특이하게 출력이 되고요. 이렇게 오늘은 미드저니 에디트 모드를 샅샅이 뜯어봤습니다. 원하는 대로 나오기도 하고 아직 잘 되지 않는 부분도 많은데요. 이미지 생성에서 나아가서 포토샵의 중요 기능인 배경 제거와 합성까지 발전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만간 캐릭터 일관성까지 추가가 된다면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미드저니 관련된 영상들 여기 재생 목록에 모아놓은 것도 많이 있고요. 챗GPT 영상도 여기다 많이 모아놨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튜브 더보기란에 들어오시면은 제가 이제 뭐 프롬프트라든지 이런 것들 스타일들을 많이 출력을 해서 자료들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100원짜리라든지 이런 500원짜리라도 제가 이제 최대한 도움이 되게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모두 다 풀 패키지로도 구매하실 수도 있고 챗GPT로 쉽게 프롬프트를 이제 출력하는 방법이나 이렇게 수정하는 방법도 여기다가 이제 판매 중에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 구매해 주시면 돼요.